이동이 시작되는 설 명절 연휴가 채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모든 관련 부처와 기관들이 빈틈없는 협조 체제를 가동해서 AI 확산 방지와 차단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북 도민 여러분께서도 인터넷에 떠도는 허황된 사실로 막연한 불안감 갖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전북도는 닭, 오리, 계란 등의 가공류 식품은 75도 이상 온도에서 가열해서 먹으면 안전하다는 대도민 홍보와 위축된 소비와 지역 골목 경제 활성화를 위한 홍보에도 소홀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은 행정의 기본 의무입니다. 앞으로 조류 인플루엔자에 대한 철저한 대책으로 축산 농가를 보호하고 도민의 건강을 지키는 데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주시기를 바라며 AI와 싸우고 있는 관계 공무원과 장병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